그래서 구백육십일이고. 자, 유통이력입니다. 수산물 유통입니다. 수산물 유통은 국민보건의 해수부 장관에 신고한다. 신고하는데 아까 전에 그 저 하나 준 거 있죠. 예, 준 거, 준 거 있어요. 여기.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보세요. 자, 요거 보면은 <clears throat> 그 내 친구가 관세청에 근무합니다. 그래서 관세청 자료 좀 받아온 겁니다. 잘 만들었어요. 내 친구가 근무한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내분청가 보면 알려주세요. 지금 이 사람 정신없잖아요.
여기 여기.
미신고와 장부 미보관은 오십, 백, 삼백, 오백입니다. 이거 적으십시오. 신고는, 어, 신고, 미신고한 거는
이거 외우 다 외워야 돼.
아, 외워야 돼. 음.
오십, 백, 삼백, 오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일로부터 일 년간 보관했죠. 삼십일 조 이항. 역시 오십, 백, 삼백, 오백입니다. 그래, 거짓 신고를 한 거는 허위 신고죠. 허위나 거짓 신고로 보고 백만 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원래 육백인데 두 배로 올라가니까 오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오백. 그래서 신고하고 거래 장부 보관은 일 년간 보관 안 한 거라든지 신고를 안 하면은 오십, 백, 삼백, 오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거짓 허위 신고를 했으면 오십, 아, 백, 두 배로 올라가니까 백, 이백, 사백, 육백인데 오백이 한도니까 가트로가 어, 됩니다. 요 문제 한 문제 이상 반드시 나옵니다. 그만큼 국가 정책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수산물 유통이력은 수입사, 수입자라든지 유통업자 같은 거는 신고되지만 소매업자, 마지막 소매 판매하는 업자는 신고 안 해도 된다고 앞에 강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품목 있잖아요. 품목을 좀 많이 설명했잖아요. 그죠? 이 품목을. 품목 설명했다 그런갑다. 이 정도 하십시오. 이게 이제 요거 품목까지 오다 보면 우리가 원산지 표시 열두 개하고 그 total allowable catch 열두 개를 헷갈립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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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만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저 성함이 혹시 됩니까?
저희 홍성이요.
제가 지금 머리가 굉장히 나쁩니다.
아니.
그리고 이제
거짓말했어요, 저 말씀.
음. <laughs> 요번 주
새빨간.
새빨간 그네. 요번 주하고 오늘하고 토요일로만 그냥 헤매십시오. 그리고 구백삼십삼을 못 듣는 못 듣는 대로, 왜냐면은 뭐 정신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토요일하고 일요일까지만 들으면은 아마 어느 정도 이게 커버가 될 거예요. 그리고 반복하면 되니까. 그리고
구백삼십삼 번 반복할까요? 아니면
안 되죠.
구백삼십삼부터. 근데 차라리 못 들으면 빼고요. 오늘 지금 강의만 그냥 그런갑다만 할 정도 하십시오. 그래가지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커버되면 그 감이 잡힐 거예요.
음.
그리고 오늘은 아, 가장 법령이 뭐냐면은 지금 앞에 법령이 있잖아요. 이거 이 법령이 구백삼십삼부터 한 겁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많이 떴어요. 그리고 내가 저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수산물 유통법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뭔지 몰라도 유통가격 안정법 있고 수산물 유통법입니다. 수산물 유통법 이거 두 개 법령이 우리 지금 법령의 지금 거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유통상식도 핵심이고 경매 실무도 핵심입니다. 지금 유통상식을 하면서 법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정도만 가면 익히십시오. 자, 삼십일 조는 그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조가 거짓 표시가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일단. 그리고 처음 하는 사람은 목차만 잡아주십시오. 그 다음에 삼십오 조가 골드체인입니다. 골드체인이고요. 그리고 의해구 위생관리, 그, 그 다음에, 어, 삼십구 조입니다. 자, 삼십구 조가 계약생산입니다. 해수부 장관은 계약생산입니다. 그 아, 저 혹시 저, 저, 저 법, 법 같은 거 전공했어요?
아니, 법.
뭐 전공했어요?
저 쓸데리 없는 거 했는데요.
네?
쓸데리 없는 거.
아, 그래도 얘기해 보세요. 그래야 제가 저 감을 잡죠.
가정과. 아니에요.
뭐, 뭐 했어요?
호텔 관광학.
아, 아니, 그것도, 아, 그거 괜찮아.
창피해서 말씀 못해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어, 뭐, 뭘 창피해요?
아니, 왜냐면은 여기에 그 관련돼 가지고 응답 같은 거를
예. 아, 여기에 관련된 거 하나도 모르고, 예, 법도 모르고 하나도 모르고.
아, 그래요? 어, 일단 그러면은 지금 저 구백삼십삼 부터 무조건 들으세요. <laughs> 자, 계약 생산이 있고요. 계약 생산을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 보면은 선취계약이라고, 아니, 그, 저, 저, 포전계약이라고 합니다. 포전계약. 이런 말을 씁니다. 얘는 계약 생산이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가행 생산 시 생산자 보호가 해수부 장관이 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 일 비축사업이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지금 저 구백삼십삼 부터 들으십시오. 그 다음에 사십육 조 국외가 촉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수산물 국외가 재정이 박스가 이제 시행규칙이 있는데 여기도 역시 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 값도 하십시오. 그 다음에 사십칠 조가 직거래 있습니다. 사십칠 조 직거래가 지금 저 비투비라든 비투씨 같은 이런 게 중요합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직거래 활성화 있습니다. 직거래 활성화 같은 소비자 단체가 한다. 그리고 국가가 시장구조 구청장이 지정하는 단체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박스. 소비자 단체 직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하더라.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구 조, 사십팔 조가 거꾸로 되어 있지만 위치가 이게 사 단계입니다. 기존에 있는 육, 칠 단계를 사 단계로 바꾼다. 이렇게 보시고 밑에 보면요. 사 단계 박스 볼드지죠. 생산자, 산지 거점 유통센터, 소비자 분산물류센터, 도매, 분산 도매물류, 소비자 이렇게 사 단계로 지금 해수부 정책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조, 사십팔 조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그 넘어갈게요. 그 다음 오십이 조 있습니다. 수산물 전자거래가 있습니다. 수산물 전자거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자거래 지원을 합니다. 박스에 보면요, 시행규칙에 저 전자거래 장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누르 가지고 또 한 번 누르잖아요. 그건 취소되는 거예요. 구독은 한 번. 내가 나도 그거 몰라가지고 내가 처음에 그 구독을 누르었어요. 내 거니까 한 번 더 누르래. 그러니까 나중에 뭐 없어졌어. 물어보니까 그렇더라. 구독은 한 번.
숫자가 유튜브 보면 숫자가 하나 구독 보면 증가했다가 또 한 번 누르잖아요. 그러면 어,
살 삭제돼요.
내려가더라고.
예.
삭제돼가지고 드러내.
그러니까 이 좋다고 계속 누르면은 계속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하여튼 그렇습니다.
좋아요는 매일 누르고 매번.
안 누질이 돼. 구독 많이 누질어.
아니요, 구, 아, 그래요? 좋아요도 맨날 누르라는데요.
아, 구독은 오십삼 조입니다.
아, 해수, 어, 유통협회입니다. 협회는 수산물 유통사업자가 해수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가지고 협회 설립합니다. 자, 누가 한다 이 정도 보고요. 그 다음에요. 오십사 조입니다. 유통 관련 단체입니다. 위판장 등이, 산지 위판장 등이 해수부 장관 인가를 받아 단체 설립합니다. 유통종사자. 그러니까 유통종사자 전문 인력을 아까 교육시키는 건 누구였습니까?
한국 저기 아니 전문 인력?
개발원 장이었죠. 네. 유통 전문 인력은 아까 전에 한국 해양수산개발원 장입니까?
해양.
개발원입니까? 장이었죠.
장이고 실태조사만 원 개발원.
저거 모르고
네, 개발원한테 위탁이 가는 거고 얘는 장하니까 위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적으십시오. 한국해양수산 어쭈저쭈고 개발원, 개발원
장.
장한테 가죠. 장한테 위임이 됩니다. 사람이니까 위임이 됩니다. 아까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통인력 실태조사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 위탁이 되는 거고요. 그거였습니다.
역량 강화 이것은 인재개발원 아닌가 교육훈련이.
유통 전문인력 육성은 해수부 장관이 그 개발원장한테 위임이 됩니다. 제가 제 머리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진짜 그게 중요해.
예, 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사십삼 페이지 유통 전문 인력 육성은 오십팔 조에 따라 개발원장에 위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징금이 있습니다. 자, 가징금, 가징금 이것도 한 문제 이상 안 놓길 바랍니다. 놓으면 짜증납니다. 이거, 이거 놓으려면 두세 문제 놓아버리든지, 두세 문제 놓으면 외워버릴 건데. 시장군수 구청장은 위판장 개설자에게 업무정지 가름하여 일억 원 이하의 가, 가, 가징금을 때린답니다. 그래서 가징금을 때리는데 위반 행위의 내용, 정도, 기간, 횟수, 취득한 이익 규모를 해가지고 때린답니다. 자, 가징금 고려사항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내용, 정도, 기간, 횟수, 취득한 이익 규모. 그 다음 지방세법에 따라지고, 그 다음 별표를 보니까 가징금입니다. 별표에 업무정지 일 개월은 삼십 일로 한다. 업무정지 일 개월 때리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삼십을, 자, 볼게요. 이렇게 문제 놓을 수 있습니다. 어, 박스에 보면요. 가징금 부과 백억 원 미만인데 업무정지 일 개월 때린다. 얼마?
사만 원?
형님만.
아,
형님만.
다시, 다시 문제네.
그러면 답이 나오지.
아니, 삼십오.
자, 이거 삼십을 곱해야지.
삼십오 해야 되나? 아, 삼십오 해야 되나?
자, 업무정지 일 개월 때리고 싶다.
아,
그런데 어, 신고가 부과하기는 백억 원 미만이면은 하루는
일 일 단위.
사, 사, 잠깐만, 백이십, 백이십,
사만 원이니까 사만 원 곱하기 삼십 곱해야지. 백 이상 때린다. 그러면 자, 어, 업무정지 일 개월 때리고 싶다. 업무정지를 지금 삼십 일 이내로, 업무정지 일 개월에 삼십 일이니까 업무정지가 이십 일 때리고 싶다. 이렇게 돼요. 이십 일 때리고 싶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그 거래 금액은 자, 육백억과 칠백억이다. 아니면은 칠백억에서 팔백억 미만이다. 그러면 천오백 원 이상이다. 이렇게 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십 곱하기 육백억 이상 칠백억 미만이니까 삼십오만 원 곱하기 이십 이렇게 때려야죠.
삼십오만 원,
이십 곱하기.
그러고 나서 일억 초과는 못합니다.
음, 칠천 원,
그러니까 예, 천오백억 이상이 됐는데 얘를 일 개월 때리고 싶어요. 근데 구십만 원, 아니 삼 개월 때리고 싶어. 육 개월 내에 업무정지가 될지 모르니까. 육, 그럼 오 개월 때리고 싶다. 오 개월이면은 그
오십오,
맞나? 오 개월.
백오십이,
예, 백오십 일 곱하기 구만 원 때려야 되는 거예요.
곱하기 일수하라는 거죠.
예, 예. 그런 식으로
구만에 일억 구십,
거기서 이제,
계산해라.
구십만 원.
어,
맥시멈이 일억 원.
그러니까 일억 초과는 못한다.
맥시멈 일억이 넘지 않게 하라.
그렇죠. 그 정도까지.
그것만. 예.
혹시 그 이렇게까지 놓으면은 한 세 문제 놓기를 바랍니다.
세 군데 나왔다 죽는 거지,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백억 원 미만은 하루는 사만 원, 천오백억 이상은 구십만 원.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외워야 될 거는 일 차는 가락이 있습니다. 사십 점 이상 돼야 되죠. 그러니까 사십억 이상 오백억 알로는 이십사만 원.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머리 좋으면요, 백 해놨고 사만 원, 팔만 원, 백삼십, 백구십, 이백사십 이렇게 외우든지, 아니면 저같이 찍어서 외우든지, 그러면 비슷하게 계산해가지고 찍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사백에서 오백 원 이백사십, 육백, 칠백 미만원 삼십오만 원, 칠백, 팔백억 미만원 사십일만 원. 최소한 이렇게 공부하면은 팔십 점 이상 받아야 되니까 팔백억, 구백억 미만원 사십육만 원. 정한다면 일천억 이상 천오백원 알로는
구십만 원.
육십팔만 원, 천오백억 원 이상은 구십만 원 곱하기 일수입니다.
아, 이천.
그래가지고 때릴 수 있다. 그 때리는 데는 위반 내용의 행위의 내용 정도, 기간, 횟수 이렇게 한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청문입니다. 청문도 한 문제입니다. 해수부 장관 청문하는 사람 볼게요. 자, 다음 중 수산물 유통법상 청문할 수 있는 권한 있는 자가 아닌 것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해수부 장관, 시장군수 구청장, 위판장, 개설자, 그러고 나서 다른 걸 하나 잡아올 수도 있겠죠. 근데 청문을 하는 건 결국은 이 사람이 청문을 받아줄 수 있는 주체다 보니까 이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 청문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개설과 취소나 해당 시설 폐쇄 업무 정지 등등등 있더라. 이 정도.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게 없네요. 이력 추적관리 등록의 취소는 누가 합니까? 원래 해수부 장관인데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넘어가 있죠.
네.
그러면은 이 앞에 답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그 해수부 장관, 시장부구청장, 위판장 개설자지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은 위임만 돼 있지 없습니다. 그죠? 근데 그걸 문제를 내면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근데 문제를 그렇게는 안 오겠지만 밑에 보세요.
음,
사십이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 해양수산부 장관은 박스입니다. 국립수산부 원장에 위임한다. 그러고 나서 이 호 이력 추적할 등록 요기간 연장, 자료 제출, 등록의 취소, 포시금지 명령, 이력 추적할 다 합니다. 이 사람, 이분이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다 합니다. 판매금지 제한 명령 뭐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해수부 장관은 하지만 결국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장이 위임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어서 문제를 낼 수 있는 건 뭡니까? 청문회 그 저 할 수 있는 사람 아닌 사람 해가지고 한국수산인재개발원, 그리고 어, 산지경매사 신보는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수협중앙회 이런 걸 적어 외우면 당연히 아니겠죠. 이해갔습니까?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권한의 위임이 있고요. 넘어갑니다. 벌칙. 벌칙이 삼 년 이하 삼천만 원 이렇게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벌칙 이 년 이상 이천만 원 있습니다. 벌칙은 일 년 일천만 원 이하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벌 있고요. 과태료 일천만 원 이하가 있고 오백만 원 알로가 있습니다. 자, 오백만 원 알로 육십오 페이지까지 갔습니다. 자, 이십삼 조에 대해서 유통이로 사십일 조 뭐 이런 거 하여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거짓 보고 명령 따르고 유통 이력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일 조에 대해서 아까 했죠. 장부 기록 일월 달에 일월, 일월까지 보관을 안 했어요. 그죠? 일월 보관 안 했다. 그러니까 그때가 오십, 백, 삼백, 오백. 그 다음에 두 배니까 백, 이백, 사백, 육백인데 오백 알로니까 오백.
이백, 사백, 오백.
그 얘기입니다. 아까 사십, 삼십일 조. 그 다음에 이제 과태료 부과입니다. 과태료 부과는 최근 이 년간 같은 행위, 최근 이 년간 같은 행위 부과다. 이 정도까지 읽어보시고요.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과태료가 짜증나는 파트입니다. 여기서 하나 이제 찍어보는 거는 같은 세트로 이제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아까 한 거 가지고, 어, 명령을, 명령, 명령은 이제 위판장 개설자 명령인데 이십오, 삼 제일 작습니다. 두 번째가. 저번에 했습니다. 이십오, 오십, 백, 백이지만. 그 다음에 가장 그 하는 걸 보세요. 백, 이백, 삼백, 삼백, 백, 이백, 삼백, 삼백, 백, 이백, 삼백, 삼백, 백, 이백, 삼백, 삼백, 백, 이백, 삼백, 삼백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있네요.
그죠? 백, 이백, 삼백, 삼백, 삼백이 네 개 있죠. 세 개 있죠.
세 개. 세 개.
딱 시험 놀만하네요. 자, 수산물 이력제 답니다. 등록관자가 위반하여 변경신고를 안 했습니다. 변경신고는 사유 발생 일월부터 국립수산품질관리원장에 변경신고하죠. 일월. 그 다음에 등록관자로서 랍니다. 위반하여 이력 추적과 표시를 하지 않아. 등록했는데 안 했어요. 그거는 저 처음에 등록 대상인데 안 했어요. 등록을. 그러면은 자, 그 저 에어컨 좀 크시겠어요? 등록 안 했는데 그 등록 대상인데 안 했어요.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입니다. 등록해놓고 위반 행위를 했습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거 말고 과태료는 등록을 하고 나서 변경신고를 안 했다. 백, 이백, 삼백, 삼백입니다. 등록하고 나서 표시를 어겼습니다. 그러면 얘는 꼬리표를 붙이지 말아야 되는데 꼬리표를 붙였어요. 맞죠? 스티커는 되는데 꼬리표는 안 되잖아요. 포, 포준국액이라든지, 아니, 저, 어, 품질 인증이라든지 원산지만 꼬리표가 되잖아요. 그 꼬리표를 붙이지 말아야 되는데 붙였어요. 위반했죠. 표시 위반 하지 않은 경우. 하여튼 그렇다 하네요. 그 다음에 위반의 이력 추적관리를 입고 출고 기록 보관 이, 이, 안 했습니다. 기록 보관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아까 전에 어, 수산물 수입 유통 이력에 대한 기록 보관하고 다릅니다. 다른 어떤 이력 추적 관리에 관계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수입은 삼십일 조고 다른 걸 보면은 그 이력 관리에 보관 서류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서류입니다. 그걸 안 했을 때는 백, 이백, 삼백, 삼백이다. 이 정도까지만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다릅니다. 일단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 이 정도 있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수산물 유통구조입니다. 아, 구백육십이입니다. 네, 유통 상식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이거는 지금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지금 해보겠습니다. 일단 끊어보겠습니다.